실제 옥스포드 입시 수학 문제를 가져왔습니다. 문제를 해석하면 주어진 도형에서 각 영역에 적힌 숫자는 그 영역의 둘레 길이를 의미하는데 이 도형의 빨간 부분, 즉 전체 도형의 바깥 둘레의 길이를 구하시오입니다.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빨간 선의 길이입니다. 만약 10이라고 표시된 이 영역을 사용하면 우리가 원하는 빨간 선의 일부를 얻을 수 있지만 동시에 원하지 않는 다른 선의 길이도 같이 포함됩니다. 11도 마찬가지입니다. 9도 그렇고 4도 그렇고 6도 마찬가지입니다. 원하는 것과 원하지 않는 것이 섞여 있습니다. 하지만 이 모든 숫자를 일단 더해볼까요? 그럼 42가 나왔죠. 하지만 이건 최종 답이 아닙니다. 왜냐하면 우리가 원하지 않는 파란색 선들의 길이까지 포함되어 있으니까요. 이제 이 안쪽 파란 선들을 빼야 합니다. 먼저 7을 빼면 이 파란 선이 제거됩니다. 하지만 동시에 우리 계산에 없던 다른 선도 같이 빼지죠. 이런 식으로 안쪽에 3과 10도 빼면 우리가 원하는 파란 선은 다 빠지지만 녹색 선들을 추가로 더 빼게 됩니다. 그럼 이 부분들을 다시 더해주면 되겠죠. 녹색 선들의 합은 바로 이 도형의 둘레겠죠. 그 둘레는 주어진 대로 4. 그렇다면 22에서 4를 더해주면 되겠죠. 그래서 정답은 바로 26. 신기하지 않나요? 복잡해 보이는 도형이었지만 체계적으로 접근하니까 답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. 여러분은 이 문제를 어떻게 푸셨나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